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제이에스티나 라라J 하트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로맨틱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목걸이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보세요. 쇼핑백 포함, 지금 바로 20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찬란하게 빛나는 1캐럿 모이사나이트 목걸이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수은 925 실버의 쇼메 스타일 디자인으로 여성스러움을 더했습니다. 30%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아름다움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티모니 여성 14kGF 모이사나이트 목걸이로 특별한 아름다움을 만나보세요. 데일리 명품 목걸이로 우정과 패션을 더욱 빛내며 쇼메 목걸이 스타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할 수 있어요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은은하게 빛나는 못난이 진주 비즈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쇼메 스타일의 세련된 디자인에 25% 할인이 더해져 20,900원의 득템 기회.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925 소세지 볼 체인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쇼메 스타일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20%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. 합리적인 가격으로 은은하게 빛나는 당신의 매력을